안녕하세요. 이동복지사업 중 천아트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는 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바구니를 쉽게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물감은 갈색, 노란색 계열, 그리고 흰색과 그리고 둥근 붓이 필요합니다. 바구니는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그릴 건데요. 먼저 노란색으로 S자 모양으로 띠를 그려줍니다. 노란색으로 바구니의 전체적인 윤곽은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그려줍니다. 손잡이는 역시 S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그려주세요.
바구니의 아랫부분과 그리고 바구니 안쪽 부분은 갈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그림자를 줍니다. 바구니의 밝은 부분은 흰색과 노란색을 섞어서 가장 밝은 부분부터 아래쪽으로 가면서 밝은 부분을 표현을 해주세요. 오늘은 이렇게 바구니 그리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